안녕하세요. 발토앤제이 발토사장 홍국김입니다. 자, 오늘은 보면서 마음이 편안해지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육지거북이 탈피 껍데기 벗겨지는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육지거북이가 탈피를 한다고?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겠죠? 육지거북이도 탈피를 합니다. 일단 설명을 위해서 좀 보여드리면 거북이가 이렇게 있잖아요. 얘는 호스필드 육지거북인데요. 요 살 부분, 어 지금 보이네요. 이렇게 껍데기 살짝살짝 올라온 부분 있잖아요. 이런 게 지금 탈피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요 부분이 어, 어느 부분이냐면 요런데 여기 껍데기거든요. 오, 떨어진다 떨어진다 쏙. 자, 이렇게 시원하게 탈피를 합니다. 해보세요, 껍데기. 이게 바로 육지거북의 껍데기고요. 이 얇은 살점 부분 있잖아요. 요런 데 보시면은 좀 이렇게 껍데기가 좀씩 있어요. 얘네가 파충류다 보니까 몸을 키우려면은 탈피를 해서 뭐 그 키우거든요. 사이즈를. 이런 데도 이렇게 뜯으면 뜯겨져요. 쑥쑥쑥 뜯어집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짠. 또 보이시죠? 상당히 평온한 표정을 짓고 있죠, 이 녀석. 아우, 시원한, 개운해. 이런 표정 짓고 있고, 등껍질은 얘네가 그 수생거북처럼 막 이렇게 벗겨지면서 탈피를 하잖아요. 요 사이사이에 성장선이 벌어지면서 점점 커지거든요. 요 사이가 벌어지고 그 사이를 메꾸고 벌어지고 메꾸고 하면서 커지기 때문에 요 scute 갑장 하나씩이 좀씩 커지면서 등껍질의 전체적인 사이즈가 커져요. 좀 요런 이렇게 탈피 벗겨지는 녀석 그냥 바로 잠깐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렇게 했고, 사실 준비한 애들이 있어요. 이쪽에 좀 탈피 껍데기가 있는 애들. 자, 좀 시원하게 보여드릴 수 있는 애들. 이런 녀석이죠. 딱 봐도 이거 껍데기죠. 턱 밑에 탈피 껍데기가 이렇게 있어요. 요거를 제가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잡고 벗기면 자, 이렇게 깨끗하게 벗겨져요. 이러면서 이 녀석은 이제 목 쪽이 더 자랄 수 있는 공간이 된 거예요. 여건이 요만큼 사이즈가 요만해요. 목 쪽에 있는 탈피 껍데기 벗겼고, 옆에 있는 거 이런 거는 지금 많이 벗었네요. 얘네가 가끔 얼굴 긁으면서 막 얼굴 이렇게 긁어대면서 껍데기 벗을 때가 있거든요. 그게 바로 탈피 껍데기 벗는 거고요. 그 이쪽에 뭐 얼굴 옆에 살이 좀 뜯겼어요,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대부분 이 탈피 껍데기인 경우가 많아요. 이런 게 이만큼 떨어졌으면 어 당연히 살이 찢어진 줄 아실 거예요. 근데 이거는 탈피하면서 성장하려는 준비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거 보세요. 얼마나 건강해요. 똘망똘망하고. 이런 녀석이 있고, 또 두 마리 더 제가 준비를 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녀석. 이 녀석도 지금 보시면 어디에 탈피 껍데기 있을까요? 예, 그쵸. 머리 위쪽, 다리 옆쪽, 목 쪽 이렇게 다 탈피 껍데기가 있습니다. 이것도 하나씩 떼볼게요. 일단 목 쪽부터 떼볼까요? 잘 한번 보세요. 목 쪽을 살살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쪽으로 당겨서 쫙 떨어졌고요. 머리 위쪽도 한번 떼볼게요. 탈피 껍데기들, 야야야야야. 오호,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또 이것도 너무 세게 하면 아플 수 있으니까 이건 아직 조금 더 벗겨줘야겠네요. 그래서 이건 일단 냅둘게요. 껍데기가 그 살에 붙어있다 보니까 또 너무 무리하게 떼면 안 좋거든요. 그래서 상황 봐서 떨어질만 하면 떨어뜨려 주는데 얘는 아 이쪽으로 하면 되겠다. 이렇게 하면은 오우 개운하게, 와, 얼굴 쪽, 야, 이만큼 뜯었어요. 왕건이다 왕건이. 이쪽에 오, 이만큼 목에 이렇게 목도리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 녀석이. 근데 지금 탈피하면서 또 얘도 개운하겠죠. 그 다음에 다리 쪽 이런 것도 살짝 힘주면 다 떨어져요. 근데 얘도 지금 또 이만큼까지 다 벗어야 되기 때문에 이걸 한 번에 벗기가 좀 그러니까 천천히 벗길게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좀 부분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탈피를 하거든요. 뱀이나 이런 애들처럼 한 번에 확 벗는 게 아니고 부분적으로 탈피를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얘네가 그 껍데기가 좀 들려서 안, 안쪽에 살이 생성됐을 때 그때 좀 수월하게 탈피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도 지금 이 녀석은 사-, 상당히 개운하게 지금 벗은 편이에요. 다시 넣어주도록 하겠고요. 지금 이 녀석도 보세요. 건강한 녀석 나오고 있는데 이 녀석도 이런데 탈피 껍데기가 다 있죠. 턱 밑에 있고 다리 쪽에 이것도 다 탈피 껍데기예요. 그래서 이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돼 있는 거 다 탈피 껍데기고, 이거 핀셋 보고 놀랐네요. 상당히 귀여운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이것도 잡아서 당기면은 이렇게 똑 떨어져요. 이런 거. 그래서 좀 간단하게 있는 거는 핀셋으로 잡아서 떼주셔도 되고요. 도망가네요, 자식. 좀 그리고 탈피했던 애는 또 건강하게 돌아다니고, 한 마리 더 있는데 이 녀석도 이렇게 턱 밑에 이렇게 탈피 껍데기가 있어요. 이 녀석도 뭐 잡아서 당겨주면 떨어집니다. 떨어지고요. 또 하나 더 잡아서 당겨주면 그죠? 또 떨어집니다. 깔끔하게는 안 떨어졌는데 또 한번 잡아서 해볼게요. 어, 목을 집어넣으면서 뺐어요. 이렇게 탈피 껍데기 떨어지고요. 이렇게 좀 시원하죠? 저 이런 거 좀 벗기, 벗기다 보면 시원해요. 뱀이랑 도마뱀 벗기는 게 또 엄청 시원한데 지금 이것도 상당히 개운한 느낌을 줍니다. 밥을 많이 먹고 하면은 얘네가 탈피하는 건 당연한 거예요. 근데 다리랑 목이나 꼬리 이쪽에 좀 연약한 살 같은 쪽에 그 껍데기가 벗겨지면서 탈피를 하는 스타일이고, 등은 아까 말했듯이 이렇게 껍, 딱딱한 껍질이라서 이게 이제 그 늘어나면서 점점 커집니다. 그래서 이런 거 그 탈피 껍데기 보시고 막 당황하거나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오늘 영상 보신 것처럼 이렇게 살살 떼주셔도 되고요. 잘 안 떨어진다 싶으시면 그냥 두세요. 그냥 두시면 얘네가 알아서 벗거든요. 그렇게 하기도 하고, 온욕시키다가 이게 또 불어나고 하면은 좀 더 떼기가 쉬워요. 얘네가 탈피 껍질이 막 이만큼 해서 엄청 불편해하고 있다 그러면은 온욕시키면서 이거 핀셋으로 살살 떼보세요. 그래서 떨어지는 부분까지만 떨어뜨리고 안 떨어지는 부분은 그냥 놔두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지금 탈피 껍질 육지거북이가 어떻게 벗는지 한번 알려봐 드렸고요. 나중에 또 지금은 작은 애들 했는데 좀 큰 애들 있을 때 또 탈피 껍질 있으면은 시원하게 벗겨지는 영상 그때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 하겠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